이제 나머지 아이들은 이제 정기적으로 키워주는 아이들이 아니고 그냥 재미로 키워준 부캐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소울입니다. 야차 6세트에 깔끔하게 대격변 그리고 창공의 형상까지 존재하는데 대격변을 이 녀석은 진짜 정가를 해준 친구고요. 한극 세팅으로는 거의 끝이라고 보시면 되고, 무기가 특이하게도 진테라나이트 카타나를 쓰고 있는데 여기 붙어있는 공익해 효과를 받으면 혼자서도 4타까지 때릴 수 있어서 그냥 재밌어서 쓰고 있습니다. 성능이 재미있고 무영이나 신문자도 정가를 쳐줄 수 있는데 딱히 해주진 않았습니다. 이 테라나이트 카타나로도 충분하다는 판단이 섰기 때문이고요. 다음에 소울 다음에는 암제가 있어요. 이 녀석은 이제 마도 다음으로 타란형을 해줄까 고민하고 있는 친구고요. 현재는 하이웨이를 받은 녀석이라서 이 녀석 12강을 들어왔고 13강까지는 해줬고요. 터널 랩에다가 비명목을 채용하고 있고 마찬가지로 섀도우 인라지 6세트를 채용하고 있습니다. 특이사항으로 이제 상실된 빈 6세트도 가지고 있는데 딱히 실험을 해볼 생각은 안 들더라. 아이고, 딱히 성능을 써보고 싶은 생각은 안 들어요. 실험은 해볼 생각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중력 어깨를 먹어가지고 나중에 헬 돌다가 먹으면 중력 쪽으로 틀어줄 생각이. 다음에는 웨폰. 얘도 원래 투자할 생각이 없었는데 운 좋게 서조에서 대격을 먹어서 급하게 투자를 해준 아이입니다. 세트도 별게 없죠. 그리고 소울메이트 썬더도 정가를 쳐줬다고 생각하시겠지만 그냥 헬을 돌다가 먹은 거예요. 그래서 소울메이트 썬더의 대격변을 기반으로 갖고 있고 나머지는 그냥 비명 세트에다가 적당히 자베픽으로 도배를 해줘서 크게 투자를 하지 않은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 녀석은 크루세이더인데 얘도 특이사항이 있어요. 원래는 이제 제가 택티컬을 맞춰주려고 택티컬 어깨가 얘가 오래전에 돌면서 먹은 한 부위가 있고 제가 지금 가죽 코즈니움이 2000개 넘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택티컬을 돌기 위해서 약간 상자도 까주고 헬도 돌고 하고 있는데 얼마 전에 대격변을 먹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안 나오는 걸 억지로 하려고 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현재는 리빌 6셋에서 나와서 해술의 대격변이랑 헬류태풍, 라포벨, 아까 런처가 했었던 세팅 있죠? 그 세트 그대로 가려고 준비 중에 있고요. 스킬 쓰는 것보다 현재는 평타가 더 센 이상한 친구입니다. 원래는 리빌 6세트를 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넷마입니다. 넷마는 단순하게 조력 6세트에 대격변, 그리고 진비목에 중력너클 끼고 있고요. 중력너클은 이것도 정가를 해준 친구입니다. 대격변은 서조에서 직접 먹었다 보니까 따로 세팅 안 해주셨어요. 그 전에는 대격변 대신에 퍼널랩을 쓰고 있었는데 퍼널랩도 되게 괜찮습니다. 근데 좀 데미지가 높을수록 대격이 좋기 때문에 나중을 위해서 대격 세팅을 해준 상황이고요. 또 문제의 스트라이커입니다. 이 녀석은 속성 문제가 아주 걸려가지고 제라드나 라이트고스나 아무거나 나오면 세팅을 해주려고 벼르고 있었는데 운 좋게 라이트고스가 나와서 라이트고스 세트를 해주게 됐습니다. 그리고 상자를 까다가 에펜바움이 나온 건 덤이고요. 원래는 사실 아무 세팅으로나 쭉 가다가 모건 스크래치를 끼고 있었는데 모건 스크래치를 빼주고 에펜바움을 끼워주고 있지만 문제는 물몸에다가 피맥도 작살이 나가지고 살살 녹는 게 문제예요. BBL은 상자에서 나온 거에다가 정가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버서커죠. 이 녀석도 상자를 까다가 우연히 대격변이 두 개가 나왔어요. 한 상자에서 두 개가 나와서 떼격변이 나왔는데요. 어쩔 수 없이 그래서 대격변을 계보로 해가지고 창공의 영상 하나에 다음 소울메이트 썬더 정도만 정가를 쳐줬고요. 나머지는 자배픽으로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헬 돌려줄 생각도 없고 재미도 없는데 낭만도 없는 아이라 가지고 별로 투자할 생각이 없습니다. 그냥 대충 세팅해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 캐릭 중에 유일하게 12강을 정가 박은 애라서 진짜 정이 하나도 안 가는 애예요. 그래서 너무 싫어해. 대격 이전에는 이제 유성락 끼고 공연배나 쓰는 처참한 아이였습니다. 그리고 대격변이 없는 상태로 퍼널랩 끼고 공연배 하던 아이였죠. 아, 퍼널랩도 없었네. 저거 파이어포스 오토 숄더 끼고 공연배 하던 아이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수라입니다. 얘 녀석도 꽤 예전부터 육성했었던 아이인데 성능은 참 기가 막히지만 재미가 너무 없어서 투자를 잘 안 했어요. 대격 같은 경우에도 상자에서 먹은 게 아니라 얘 녀석은 정가를 해줬고요. 오드리는 헬 돌다가 먹었고 요것도 정가, 다 정가입니다. 그래서 이 녀석은 자기가 먹은 아이템이 하나도 없어요. 그냥 다 정가에서 나온 아이인데 뭐 제가 코즈니움이 거의 4,000개가 넘어가다 보니까 뭐 에픽 같은 건 아무거나 아무거나 해줄 수 있더라고요. 귀검사는 특히 줄 게 별로 없기도 해가지고 다 해줬습니다. 속각 문제 때문에 처음엔 계속 유성락을 끼고 있었는데요. 이제는 그냥 쉬스케 져가지고 빠르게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쩌리들은 얘네 때문에 골치를 몇 달째 썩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누가 자꾸 미스트리스 나온다고 그래가지고 미스트리스 준비를 옛날부터 한창 했었던 아이입니다. 라이온 코크스 모으다가 도중에 멈춰버린 아이이고요. 뭐 오피셜이 아니었던 만큼 대충 키운 뒤에 이제 주고 또 주고 보려고 줬었던 아바타들을 그대로 끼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소환사 일러스트가 유출이 됐어가지고 소환사도 키우려고 준비를 예전에 했었었고요. 그리고 가장 밑에 있는 녀석이 진짜 미스트리스입니다. 그 위에 있는 거 이제 2단 심판관이 뭐 같이 나온다 이런 찌라시가 돌았어가지고 보시면 알겠지만 피로도 1000 존버해놓고 옛날부터 라코를 모아왔던 아이인데 여프리스트는 12월 중에 출시될 거라서 한참 뒤에 이야기죠. 이 녀석들을 쓸 날은 이번 연도가 거의 끝날 때쯤 되어서야 <laughs> 이루어진다는 일이겠죠. 그래가지고 제가 캐릭터 창이 부족하다 보니까 여기 검사를 두 개를 못 키우고 부캐릭터에 부계정에 키우게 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정말 골치 아파요. 얘네 처리가 아예 불가능해가지고 여러분들도 오피셜이 아닌 이야기에는 신경 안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 캐릭터들의 소개였고요. 현재 제 본 캐릭터의 경우에는 전국길드에 소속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전국길드에 소속되어 있고 일반 부캐들은 전부 치킨 수용소에 수용되어 있어요. 길드를 혹시라도 옮기게 되면은 두 캐릭터를 둘 데가 없어가지고 제가 개인적으로 만든 길드고요. 만든 지 얼마 안 돼가지고 2레벨이 되기가 되게 힘들었는데요. 제가 몽환의 미궁을 혼자서 쳐더라도 4단계까지는 마무리를 꼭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해서 조금 있으면 2레벨까지 될 것 같아요. 천천히 성장하겠지만 3단계까지만 올려가지고 캐릭터들도 스펙을 어느 정도 제공받는 선에서 해결하고요. 또 가끔씩이지만 월요일하고 수요일에 방송을 켜고 시청자들하고 같이 몽환의 미궁을 칠 때가 있는데 이게 별거 아닌데 몽환의 미궁이 되게 지루하거든요, 혼자 치면. 근데 같이 치니까 재미있더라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몽환의 미궁을 한 4단계까지는 완료해 놓고 있고요. 또 목요일 이후로는 평일 9시에 월드보스 피리토를 시청자분들과 함께 같이 치고 있습니다. 피리토 치는 것도 이 게임의 요새 묘미가 돼가지고 하고 있고요. 평일 9시에 피리토를 치고 9시 30분엔 일반 로터스 레이드를 시청자분들과 함께 하고 있고요. 또 시간이 남으면 목요일 이후에는 하드로터스 파티도 짜서 도전하고 있습니다. 별거 아닌 컨텐츠를 함께 즐기니까 꽤나 즐겁더라고요. 이게 몽미 말고도 랭킹 던전 같은 것도 가끔씩 제가 하는데 요새는 바빠서 자주 못하는데 또 몽환의 미궁도 하고 노가다도 하고 랭킹 던전도 하고 뭐 검은돼지도 같이 돌고 여러 컨텐츠들 가끔 진행하면서 재미있게 가고 있어서 꾸준히 열심히 하고 싶어요. 요새 들어서는 이제 컨디션이 좀 급격하게 나빠져가지고 당장은 엄청나게 던파에 시간을 쏟고 있기는 힘든데 제가 정말 분명히 재미있게 즐기고 있는 건 맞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다음에 나올 캐릭터들도 어떻게 키울지 고민되고 또 어떤 장비를 줄지 고민하는 게 게임의 제일 큰 묘미가 아닐까 싶어요. 스펙을 통한 경쟁 이런 걸 떠나서 RPG는 자기만족이라는 생각이 좀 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만 좀 이제 제가 키우는 방식과 다르게 업적 패치가 계정 단위로 통합이 되는 바람에 당장은 좀 열정이 식은 것 같아서 요새 걱정이기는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재밌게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어느 정도 만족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상 요게 이제 제 계정에 대한 약간 그리고 앞으로의 미래 방향성에 대한 것과 제가 캐릭터를 어떻게 육성하는지에 대한 이야기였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추가적으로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제 계정 소개였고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